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이지요? Sunday 주일, 오늘 예배드리는 날이죠. 그러면 영아부 친구들 율동하면서 찬양으로 예수님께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영아부 친구들 율동 정말 잘했어요. 이제는 무슨 시간? 맞아요. 귀, 귀, 귀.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전도사님이 제목 읽어줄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따그닥따그닥 예수님이 어디로 가고 있네요. 어디로 가고 계실까요? 예수님, 다 왔어요. 우리 어서 들어가요. 여기가 어디죠? 호산나, 호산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와, 예수님이다. 우리의 왕 예수님, 어서 오세요. 모두들 종려나무 잎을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친구들아, 어서 저기로 들어가자. 왜 빨리들 안 오는 거예요? 어, 예수님, 거기는 무서워요. 가지 마세요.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무섭다고 했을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을 미워하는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은 아유, 우리 정말 예수님 싫다. 얼른 잡아서 혼내주고 싶어. 여봐라, 군인들, 얼른 예수를 잡아와라. 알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디 계시죠? 예수님은 지금 나쁜 군인들이 잡으러 온다고 했는데 어떡해, 여기가 어디야? 제자들은 졸고 있네요. 어, 우리는 너무 졸려서 기도 못해요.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실까요? 맞아요. 기도하고 계시네요. 제자들이 졸고 있을 때 예수님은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아, 나 기도 다 했어요. 이제 이 산을 내려갈까요? 어, 근데 예수님, 저기 누가 오는데요? 영아부 친구들, 누가 올까요?
어디야? 어딨어? 예수님 어딨냐고? 음, 예수님 잡으러 왔다. 당신이 예수님이지? 빨리 나를 따라오라고. 빨리 오지 못하고 왜 이렇게 느려? 어서 따라오라고. 늦게 오면은 더 많이 때려줄 거야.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고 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십자가가 정말 무겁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해주기 위해서 갈게요. 힘들어도 갈게요. 아파도 갈게요. 예수님은 손과 발에 못을 박은 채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요? 우리 죄 때문에. 전도사님이 지은 죄, 영아부 친구들이 지은 죄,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온 세상이 깜깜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이 빨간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되었어요. 그죠? 우리 마음이 하얗게 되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예수님을 믿었던 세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어, 마리아, 예수님 무덤 저기 있죠? 음, 얼른 저기로 가서 예수님 몸에 향품을 발라드려요. 아, 도착했다. 어, 그런데 무덤에 문이 열려 있어요. 누가 이 무덤의 문을 열었을까요? 어, 저기 누가 오는데? 누구야? 어, 여인들 놀라지 마세요. 예수님 여기 안 계세요. 예? 예수님 어디 계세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정말이에요? 네, 정말이에요. 얼른 이 소식을 알리세요. 세 명의 여인들은 제자들을 찾아가서 이 소식을 전했어요. 베드로님, 베드로님 나와보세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에? 예수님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셨다고? 진짜예요? 네, 천사가 말해줬어요. 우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할렐루야. 자, 이제 영아부 친구들, 우리 이제 기도할까요? 이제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부활하셔서 저희들에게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영아부 친구들의 마음에 심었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영아부 친구들 또 학부모님들 또 설교 말씀 잘 들으셨지요? 자, 이제는 크래프트 시간이에요. 보내드린 파일을 프린트하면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저는 이 그림을 다 이렇게 잘랐어요. 하트, 예수님, 그 다음에 이렇게 배경 그림 두 장이 있습니다. 먼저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그림 위에 자, 우리의 죄를 뜻하는 까만색 하트를 붙여주세요. 아이들한테 이거 우리 친구들 죄, 엄마 아빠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설명해 주시면서 네, 첫 번째 그림 완성됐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셨는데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무덤 앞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여기 예수님 손에 못자국 보여요? 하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십자가에서 아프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 설명해 주시고, 자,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고 친구들하고 박수 쳐주시고 기뻐해 주시면 돼요. 영아부 친구들 크래프트 다 했어요? 재밌었어요? 첫 번째 그림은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까만색 하트를 붙였지요. 이거는 슬픈 거예요. 그런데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두 번째 그림에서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붙였어요? 여기 손에 못자국도 봤어요? 우리 친구들? 그거는 기쁜 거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네, 맞아요. 자, 이제는 주기도문송 할 시간인데 우리 영아부 친구들 다 일어나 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주기도문송 정말 잘했어요. 이제 목사님의 기도와 축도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부활절 예배 참 잘 드렸어요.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 새 힘 주심, 우리를 지키시는 그 능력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와 우리 부모님들 머리머리 위에, 각 가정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다음 이 시간까지 그러면 안녕.